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용언의 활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용은 아까 처음부터 계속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활용이란 단어를 정의를 해놨죠. 용언, 동사 또는 형용사가 문장 속에서 다양하게 변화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이게 변하려면요, 꼭 필요한 게 있어요. 바로, 아이고, 미안합니다. 바로 여기 보이는 어간이랑 어미가 꼭 필요합니다. 어간과 어미는 바로 용언이 가지고 있는 아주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용언의 어간이 활용할 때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부분을 어간이라고 하고요. 용언의 기본형이죠. 용언의 기본형은 어떤 것에 다 이렇게 붙는데 이 다를 제외한 앞부분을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서 보면요. 가다라는 말을 했을 때 이 다를 뺀 이 가가 바로 용언의 어간이 되죠. 그렇다면 어미는요, 어간에 붙어서 형태가 변하는 부분입니다. 여러 가지 문법적인 의미를 더해주는 특징이 있는데요. 가고, 가니, 가서 등과 같은 이런 여러 가지 활용이 되겠죠. 제가 여기 썼어요. 다음 어미의 종류를 보도록 합시다. 어미는 선어말 어미가 있고 어말 어미가 있어요. 선어말 어미는 어말 어미 앞에 있는 거고요. 높임법이나 시제에 관한 것들이 주로 사용이 됩니다. 우리는 시제를 주로 많이 봤어요. 예를 들어서 과거형은 뭐 있어요? 엇 있죠. 엇. 엇다 하면 이 다는 어말 어미고요. 얘가 시제 선어말 어미예요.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 그 다음에 이 어말 어미는요. 어미의 제일 끝에 오게 되는 어미입니다. 이 선어말 어미는 꼭 하나 아니어야 돼요. 여러 개도 올 수 있습니다. 옆에 한번 가보세요. 먹었다라는 단어가 있네요. 여기 보면 먹은 용언의 어간이죠. 엇은 다. 이건 뭐예요? 마지막에 있는 거 얘는 어말어미죠. 어말어미 앞에 있는 건 뭐라고요? 선어말어미죠. 요렇게 형태소를 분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니, 형태소가 아니라 용언을 분석해 볼 수가 있어요. 그 밑으로 갈게요. 활용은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규칙 활용과 불규칙 활용이 있어요. 규칙 활용이 훨씬 많아요. 얘가 훨씬 많습니다. 불규칙 활용은 좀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여기서 나오겠죠. 왜냐하면 얘가 특이하니까. 그러면 여기 한번 볼게요. 규칙 활용은요. 어간의 모습이랑 어간이랑 어미의 모습이 규칙적으로 결합을 하는 걸 얘기해요. 어간과 어미의 모습이 달라진다 하더라도 국어의 일반적인 규칙으로 설명할 수 있을 때 우리는 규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표적인 국어의 규칙이 으탈락이랑 리을탈락인데요. 이 아이들은 우리 교과서에서 언급되지는 않았어요. 어말어미 아랑 어 앞에서 또 아와 어 앞에서 시작되는 어미 앞에서 또는 선어말어미 앞, 어 앞에서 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지는데 으가 탈락된다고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담그어라는 말이 있어요. 그죠? 담그아, 으가 어떻게 됐어요? 탈락되고 담가 이렇게 됐다고요. 담그았다, 얘 있어도 마찬가지죠. 담갔다 어떻게 돼 있어요? 으가 탈락됐다고요. 슬프어 붙었어요. 뭐가 탈락됐어요? 슬퍼 바로 붙었죠. 으 탈락이에요. 슬프었다, 슬펐다 역시 으 탈락이죠. 요런 것들은 우리나라의 일반적인 규칙입니다. 두 번째로 리을 탈락이 있는데요. 리을 탈락은요, 니은, 비읍, 시옷, 오, 으로, 앞에서 주로 나타납니다. 사내, 사세, 사오 원래 살다라는 것에서 나오는 건데요. 지금 보니까 시옷이, 리을이 다들 탈락되고 있어요. 빌에 원래는 빌다죠. 비세 원래는 빌다죠. 비오 원래는 빌다죠. 기본 형태에서 리을을 지금 모두 다 탈락이 된 경우입니다. 불규칙으로 한번 가볼게요. 불규칙 용어는 어간이나 어말의 모습이 특이하게 바뀌는데요. 일반적인 음운 규칙으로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불규칙은 여기 보시면 이 조건에 활용하는 이 예를 꼭 봐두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어간이 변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미가 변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간과 어미가 모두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름을 붙이는 방법이 좀 다른데요. 어간은요, 여기 보면 알다시피 모음의 어미와 앞에서 디귿이 리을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리을이 드러나거든요. 근데 인과적으로 보면 리을이 사라졌잖아요. 디귿이 사라졌잖아요. 그래서 어간은 사라진 아이의 이름을 가져와서 붙여요. 반대로 어미는요, 여기 보시면 나타난 아이의 이름을 가지고 와서 붙이게 됩니다. 자, 제가 다른 종이에다가 적었으니까요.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페이지 76쪽에 3번 문제이기도 하고요. 프린트 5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조금 변형시킨 케이스예요. 여기 보세요. 굳다, 굳고, 굳어 이런 거. 지금 하나도 어간과 어미가 변함이 없죠. 이런 것들은 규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같은 디귿이라도요. 듣다, 듣고 좋았는데요. 리을로 바뀌었어요. 묻다, 묻고 좋았는데 리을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디귿이 모음어미죠. 어 앞에서 바뀌었으니까요. 모음어미 앞에서 리을로 교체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경우는 어간이 변했죠. 어간이 변하면 사라진 아이의 이름을 가지고 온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디귿 불규칙이 됩니다. 다음 한번 볼게요. 벗다, 벗어, 지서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벗다, 벗고, 벗어 규칙이거든요. 짓다. 근데 이건 어떻게 됐어요? 시옷이 떨어져 나갔어요. 모음어미 앞에서. 얘는요, 시옷이 떨어져 나갔어요. 모음어미 앞에서. 그래서 이 아이들은요, 시옷이 모음어미를 만났을 때 시옷이 탈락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원래 있던 아이의 이름을 붙인다 그랬죠. 얘는 시옷 불규칙이 되겠습니다.
다음 입다, 입고, 입어. 비읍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번에 왔더니 돕다 됐는데요. 이거 보세요. 도화가 됐어요. 도화가. 여기는요. 아름답다, 아름다워가 돼버렸습니다. 보이시죠? 자, 뭐가 사라졌어요? 위에 있는 비읍들이 모두 다 사라졌거든요. 근데 이건 단순히 사라진 게 아니라 뭐가 태어나기도 했습니다. 도화 같은 경우에는 돕다에다가 아가 붙은 케이스고요. 아름답다는 아름답이라는 어간에 어가 붙은 케이스거든요. 이런 경우에 비읍은요, 모음어미 앞에서, 그죠? 뭘로 바뀌었는데요? 오로 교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도화는요, 비읍이 없어지고 얘가 오로 붙은 케이스가 되고요. 얘는요, 비읍이 없어지고요, 우가 붙은 케이스가 돼요. 자, 얘도 역시 뭐가 바뀌었어요? 여기까지가 어간이죠. 어간이 바뀌었으니까 사라진 아이의 이름을 가지고 와서 비읍 불규칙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다음 따르다, 따르고, 따라 이렇게 있어요. 그죠? 따, 르, 아 붙었더니 르가 없어졌어요. 그죠? 근데 이거 보세요. 흐르다, 어 왔어요. 어. 그럼 뭐가 돼야 돼요? 원래는 흐르, 어에서 어가 왔으니까 그냥 흐러 이렇게 되었는데 우리 이렇게 써요? 아니죠. 리을을 한 번 더 써서 흘러 이렇게 쓴단 말이야. 여기도 마찬가지죠. 오르다 있습니다. 이것도요. 아가 붙으면 어떻게 돼요? 올, 오라 아니죠. 올라라가 돼서 리을이 하나가 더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리을이요. 모음어미 앞에 오면 리을 리을로 교체가 돼요. 이거 역시 어디예요? 어간이죠. 그럼 사라진 아이의 이름을 가져와서 리을 불규칙이라고 하는 거죠. 푸다랑 퍼는요. 원래는 푸다가 원래 형태인데 여기에다가 어가 붙은 케이스거든요. 그랬더니요. 여기 어떻게 됐어? 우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가 모음어미 앞에서 탈락이 되는 거. 뭐가 탈락됐어요? 우가 탈락됐죠. 그래서 이름이 우탈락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간이 변하는 케이스를 봤고요. 이제는 어미가 변하는 케이스를 볼게요. 우러르다 할 때 우러러, 우러, 자, 우러, 르, 어 이렇게 됐죠. 뭐가 없어졌어요? 얘가 없어졌잖아요. 그죠? 여기 한번 보세요. 이르어 있죠. 근데 얘 어떻게 됐어요? 이르러가 됐어요. 그죠? 여기는요. 푸르어 있죠. 이건 어떻게 됐어요? 푸르러가 됐습니다. 자, 지금 이거 보니까 이거 지금 어간이랑 어미 중에서 어미가 바뀌었죠. 이 어간이 르로 끝날 때요. 모음으로 끝나는 일부 용언 어미 어가 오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러가 된다고요. 리을이 더 생긴 케이스죠. 바뀐 어미이기 때문에 어미의 이름을 가지고 와서 이름을 붙여줍니다. 다음 말에 있죠. 이건 말하어의 줄임이거든요.
공부하어 이렇게 됐어요. 공부해 또는 공부하여 이렇게 돼야 되죠. 어가 아니라 여로 바뀌게 됩니다. 이것도 어간, 어미이기 때문에 바뀐 어미 이름을 들고 와서 여 불규칙이 되는 거죠. 오거라는 오너라가 되죠. 바뀐 어미의 규칙을 가지고 와서 너라 불규칙이 되네요. 주다, 주어라 이렇게 됐어요. 달, 알아, 다오. 어라? 이건 또 뭐예요? 달, 알아, 다오 라고 돼가지고요. 지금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아라가 지금 오로 바뀌었죠. 역시 어미가 바뀐 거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되나요? 오 불규칙이 되겠죠. 자, 여기 오세요. 넣다, 넣어 이렇게 해서 히읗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야더, 하에서 이 보이세요? 자, 여기는 지금 어간 부분이거든요. 어간 부분은 히읗을 가지고 와서 히읗 불규칙이라고 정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용언의 활용 파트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변하는 이 조건과 활용 형태를 봐서 이름까지 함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